오늘도 맛있는 집에 왔습니다. 상인동의 보물 같은 집 아니겠어요?
어, 진짜 보물 같은 집이네. 아, 이 라인에선 제일 맛있는 집이 맞지. 차돌박이를 한번 먹어볼까, 다음에?
그건 진정한
차돌박이가 한 입 먹을 때 맛있는 그런 거 아닌가?
대파 삼겹살 소버전 아이가?
응, 조용한데?
다 조용하다 그래. 내일 저 본격적으로 먹으려고 사람들이 오늘 다 쉬는 날이다.
내일 본격적으로 왜 먹어?
내일 금요일이잖아. 어? 난 다 그렇게 계산하는데?
어, 그래?
난 그래서 몸을 그 목요일 좀 아끼는데 오늘 나가자 해가지고 또 신나게 났지. 더 갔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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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저 주세요. 저 이러고 잘해. 좀 전에 냉삼 먹으러 가지고 10인분 먹었나? 12인분 먹었나? 원래 우리 어릴 때 냉삼을 집에서 많이 먹었지 않나? 소금구이 하면서.
솔직히 고기는 대부분 이렇게 나왔지.
냉삼이었지, 맞지? 우리 때는 그런 삼겹살이 맞지?
그렇지, 그게, 어,
나 초등학교 한 3학년 돼서 그게 나온 것 같은데?
응, 그렇지, 두툼한 냉장 삼겹살이 없었지.
생삼겹살. 다 이런 것 같아. 이거 아니면 주물럭.
난 좀 아쉬웠던 게, 된장을 안 먹고 갔어.
아, 난 밥 안 먹으려고 했지.
난 된장을 꼭 먹었으면 좋겠어.
<laughs> 그거 뭐 다 때려 넣어놨.
아니, 근데 이 집 된장이 유난히 맛있기 때문에 꼭 먹어야 돼.
많지, 많지. 우리는 근데 진짜 전형적인 외향형 인간. 집에 있으면 약간 병난다, 이가.
근데 나와서 뭘 다른 게 하는 게 아니잖아. 먹는 거잖아.
나와서?
응.
아, 난 다른 거 해도 좋긴 한데, 난 솔직히 그렇게까지 먹는 사람 아니다. 난 오빠랑 같이 살기 때문에 내가 같이 먹어주는 거지. 그렇게 먹기 위해서 나올 사람은 아닙니다. 아, 진짜로.
아니, 난 먹는 게 너무, 너무 재밌으니까.
근데 나는 그게 아까 내가 오면서 라디오를 들었는데 있잖아. 어떤 사람이 너무 살이 60kg를 뺐대. 그래서 이제 다시 아기를 가지려고 하니까 다시 요요가 올까 봐 겁나서 아기를 못 가지겠다는 사연을 갖고 나온 거야. 난 그 사람의 마음이 일부 이해가 되거든.
어,
왜냐면 난 먹는 건 너무 좋은데 먹을 때마다 죄책감이 너무 쌓이기도 하거든. 근데 오늘도 다이어트 얘기를 <laughs> 그런데 또 내가 분명히 고기를 더 시키자는 말은 내가 하거든.
그렇지.
야, 먹어도 되지 않나?
응, 먹어도 돼. 한 잔 더 줄게. 줄래?
참 돼지고기도 그런 게 맞지? 두꺼운 건 두꺼운 대로 맛있고 얇은 건 얇은 대로 맛있어. 그냥 맛있단 말이야. 한 잔 딱 먹고 소금을 탁 찍어 먹을 생각이거든. 잘 잡아주도록 해.
맛있다. 내가 오빠한테 맞춰서 먹어준다 하는 말 취소.
괜찮아? 근데 거의 너무 빨리 굽는다.
너무 맛있어요.
너무 빨리 굽는다.
괜찮?
다 먹을 거예요.
가끔 이게 더 맛있어서 더 막 먹고 싶더라고. 더 맛있지 않냐?
저는 모르지만 그때 그때 감성 있지.
우습다.
응. 뭔가 바삭바삭해지잖아.
내가 우리 유튜브 그걸 봤어. 진짜? 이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
왜 우리가 술을 먹고 이렇게 하지? 근데 뭐 만화 같은 거 이런 거 봐도 술을 먹으면 항상 우리가 뭘 먹고 이렇게 하잖아.
왜?
어?
왜? 아, 몰라서 묻는 거야?
정말 자연스러운 현상인가?
어.
근데 아 하잖아? 그러면 술이 더 맛있잖아?
음.
맞다 이가?
응.
그렇게 하면 술 맛없잖아.
그렇지.
근데 참 해야 맛있잖아. 왜 그렇다고 생각해?
그러니까.
과학적으로 얘기할 거가. 하지 마라. <laughs> 안 그런 걸로 할게. 왜 술을 먹으면 아 하나요? 내가 물어볼게. 맛있지? 아를 해야 맛있다니까.
<laughs>
오빠 소주 마실 거야?
응. 어릴 때 옥상에서, 아파트 옥상에서, 응.
5층짜리 아파트.
5층짜리 아파트에 살 때 5층 살았거든?
응. 나도 5층 살았다. 508호.
그 5층 살면은 약간 특권이잖아.
고기 구워 먹고.
응.
밭도 키웠다, 밭도.
그러니까 난 그 얘기 하려고. 케일 키우고.
응, 방울토마토 키우고.
아, 그래? 그건 아니다.
모든 걸 다 키웠다.
응. 파란색 길쭉한 그 화분 있잖아.
스케일이 작았네. 응.
<laughs> 벌레가 먹은 거야.
계속 얘기해봐라.
빵꾸가 송송송송송송송 하잖아.
응.
그거라도 따와가지고, 그거라도 따서 내려와서 이거 이렇게 구워 먹었어.
응. 집에서?
어, 집에서.
스케일이 작았네.
그 얼마나 컸는데? 내가 한번 들어볼게.
아, 이제 얘기해볼게. 우리가 옛날에 우리 집 위에 밭을 진짜 그때 당시에 그게 진짜 사실 불법 건축물이야, 지금 생각하면.
어. <laughs> 벽돌 쌓았구나.
거의 거푸집 부었는 것처럼 그렇게 틀을 만들었다.
아, 그래?
시멘트 붓기 전에 그 세우는 거 있지?
어, 콕 대고.
응. 진짜 한 냉장고에서 한 이만큼 땅을 그거를 그렇게 만든 거야.
그건 너무 심한데.
이제 밭을 만들었어. 그럼 오만 걸 다 키웠다. 뭐 방울토마토도 키우고 고추도 키우고 뭐 오만 걸 다 키웠다. 키워갖고 그때 생각하면 진짜 이것도 약간 아동학대인데 내가 그때 당시에 초등학교 1학년, 2학년 이럴 때가 아이가. 근데 꼭 시간 돼갖고 여름 되면 마른다고. 아, 새벽에 물 한 번 주고 점심 먹고 물 한 번 주고 저녁 해 넘어가기 전에 물 한 번 주고 그런 시스템으로 돌아갔거든. 지은이랑 양동이 들고 올라가가지고 <laughs> 막 바게트로 물을 막 이렇게 부어서 줬어. 그걸 따와가지고 집에 가서 부어 그런 게 아니었어. 그 옥상에 이제 다 같이 돗자리 펴고 숯불을 펴.
덥잖아.
어?
덥잖아.
아, 바람이 불면 시원하고 궁둥이 뜨뜻하지. 숯불을 막 펴. <laughs> 진짜 문제야. 지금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일이야, 그거 정말.
그냥 그땐 다 그랬어.
근데 그때 그랬어. 모기장 치고 자고 그랬는데?
그거는 안 해봤다.
아, 진짜 문제야. 진짜 지금 생각하면 너무 심각한데.
<laughs>
아, 우리 할머니가 그 밭을 주로 운영하셨거든. 우리 할머니 3층에 살았다?
음, 음,
옆동에 3층에 살았다. 근데 이게 3층이니까 밭이 없잖아.
음,
그러니까 아들이 5층으로 이사를 간 거야. 그걸 하고 싶은 거야.
음.
그래갖고 그거를 이제 이걸 해야겠다 이렇게 했어, 우리 할머니가. 그래서 우리 아빠가 또 열심히 했지. 충성을 다했지. 지금 생각하면 가스라이팅이야. <laughs> 그래서 그걸 다 짜가지고 그래 막 물 주고 막 그랬거든.
야.
집에서 수도꼭지를 틀어가지고 호스를 슉 던져주잖아. 하면 위에서 수도꼭지 받아가지고
아, 물 안 들어올리고.
<laughs> 애들끼리 집에 있잖아. 물을 주라고 전화가 와. 집으로. 물 줬나 하면서. 그러면 지은이 형들
<laughs>
그랬었대. 아, 끔찍하다. 아, 아동학대다, 아동학대.
스케일이 크네.
저 그거 해가지고 너 얼마 벌었겠어? 돈 얼마 벌었겠어? 지금 나 생각 답답하네.
얼마 안 되지?
규모의 경제학이 없었던 거다. 진짜 말도 안 돼. 지금 생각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그때 93년, 94년, 95년 이러자. 그때는 지금처럼 정수기 같은 게 집에 없었잖아. 생수도 없었어. 약수터 가서 떠왔어.
그래, 뭐.
물 떠왔어.
맞아.
일요일 저거 저녁 들어가는 그 타이밍 있잖아.
맞아.
아침 막 따라가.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물을 막 떠온다?
약수터에.
그러면
아빠는 두 개 들고 하고.
난 처음에는 한 개씩 들고 갔지. 근데 이제 결국 하다 보니까 나는 그걸 들고 올라다녔다니까. 그거 갖다 놓고 깨같이 내려가지고 또 들고 오고. 그 짓을 진짜 대단히 싫었다.
음.
대단히. 그때 지은이는 한 개씩 들고 갔거든. 정말 좀 패고 싶었거든. 내보다 더 등치 큰 게 한 개만 들고 가고. 그 시대가 진짜 기괴했던 시대, 기괴했던 시대.
그땐 다 그래.
그때 당시에 우리 아빠도 택시를 했거든. 앞에 가스통이 실려있잖아. LPG 가스통.
어.
그게 실렸으면 또 짐이 많이 안 들어가잖아. <laughs> 그 얼마나 그게 한탄스럽든지.
어.
그때 당시에 거기 파동 가갖고 물 떠왔었는데.
파동. 음.
백운동이라고 있어.
어어어어, 안다, 안다, 안다.
응.
알지, 알지.
알아?
가야산.
응. 백운동을 어떻게 갔냐? 혼자 안 가요. 아, 우리 가족끼리 안 가요.
어.
백운동에 물 뜨러 가자 하면은 온 집이 모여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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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때 그랬어.
어떤 아저씨는 브리스 타고, 어떤 아저씨는 엑셀 타고, 어떤 아저씨는 브라이트 타고, 어디가? 물 뜨러. <laughs> 물 뜨러 가.
맞아, 맞아.
그걸 뭐 어느 날 저녁에 이제 굳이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빠 친구들 가족들하고 한 5가정, 6가정 이렇게 쭉 가는 거야. 폭주족이야. 일렬로. <laughs> 줄 서서 가잖아. 지금 기준에서는 그게 좋은 물이 아니잖아.
문화가 아니지.
문화도 아니고 이제 물 자체가 세균이 있는 물이거든.
그치, 그치. 그리고 그 물을 들고 올라가는 그 세월에 그냥 좀 녹 좀 있는 수돗물 먹고 말걸.
그렇지. 그러니까
조리차에 주전자에 넣으면 주전자가 욱 하는 거 알아.
그거 그냥 하모니카. <laughs> 하모니카 불잖아.
이제 뚜껑 착 열어, 착 열어가 열고 착 열어가 물 촥 졸로 헹가가 촥 버리고 다시 물 쫙 간다 야.
응?
맞다 이가? 기괴하다.
그 물통으로 줄 서고.
어, 맞다, 맞다, 맞다. 물도 줄 서고. 약간 물 좋은 데 가서 물 뜨는 게 약간 성지순례처럼.
그렇지.
그러게 막 그런 것도 원정도 같다.
그렇지. 고기 두 개 더 먹을래? 사장님, 이거 두 개 더 주시고요. 된장.
된장찌개.
네, 밥 하나. 밥 하나만 주세요. 하나는 주세요.
두 개 주세요.
네네.
네.
소주 한 병 주세요.
반찬 딴 거는 뭐 좀 가져올고.
에?
네, 왜 근데 왜 시켰냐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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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먹고 싶어서.
이 집 된장은 진짜 맛있어.
근데 밥 조금만 먹고 내일 한 6시에 첫 끼를 먹을게.
응. 반을 그래라. 그럼 밥을 반을 나를 줘.
어.
처음부터.
왜? 묻히고 줄게.
어? 안 돼, 안 돼, 안 돼.
묻히고 줄게. 왜?
아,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.
나 그날 돼지찌개 먹으러 간 날. 근데 언니가 약간 반은 좀 걷어 먹고 말더라고. 밥 드세요 그랬거든. 언니 안 먹을 거야 내주세요 그랬더니 진짜 잘 먹는다. <laughs> 먹방 직관했다.
그 된장찌개 저기서 끓고 있다. 감사합니다.
맛있다.
맛있어. 밥 안 먹은 게 아니냐? 이거 가져가라. 자, 오늘 여기까지.